이천이십이 년에도 부동산 투자에서 수억원 벌 수 있습니다. 인근 지역의 비슷한 평형인데도 실거래가를 보면 A 아파트는 팔억대인데 B 아파트는 사억대입니다. 이천십구 년만 해도 두 아파트 가격이 비슷했습니다. 이천십구 년에 같은 돈을 주고 매수했는데 왜 이렇게 이 년 사이에 차이가 나는 걸까요? 바로 재건축 사업 추진 유무 때문입니다. 즉 주변 아파트들이 이억대에서 사억대로 상승한 반면 A 아파트는 재건축 추진의 영향으로 가격이 훨씬 큰 폭으로 상승한 겁니다. 만약 같은 시기 A 아파트를 산 사람이 B 아파트를 산 사람보다 현재 매도한다고 가정했을 때 사억 원이나 더 번 셈이죠. 즉 재건축, 재개발 등 정비사업 추진구역에 투자한다면 주변 시세 변화보다 더 큰 이익을 얻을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굿머니 부동산입니다. 요즘에 부동산이 하락할 것이라는 기세가 도배하고 있고 실제로 부동산이 하락하는 지역들도 보이고 있습니다. 현 정부 들어 서울 아파트 평균 매매 가격이 십이억 원으로 두 배 가까이 뛰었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제 거품 구간이니 더 이상 집 사지 말라고 합니다. 공급 부족으로 집값이 하락하지 않을 것이라고 주장하시는 분들도 이제는 최근 몇 년 같은 상승은 힘들 것이라고 주장하십니다. 그래서 실거주든 투자 목적이든 부동산 구입은 앞으로 최소 몇 년은 접어야겠네 라고 생각하실 텐데요. 최근 몇 년간의 부동산 가격 급등에도 투자를 하지 않아 이 대세 상승장에 편입하지 못한 분들은 이제 공부 좀 해서 제대로 하려고 했는데 이게 뭐야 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은 이천이십이 년에도 부동산 투자에서 돈을 벌 수 있으며 그 대표적인 방법 중 하나인 재건축 재개발의 기본 원리에 관한 내용이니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재개발이나 재건축은 신축 아파트가 생기면서 인프라가 구축되는 것을 말합니다. 지금 여기 보시는 그림은 재개발과 재건축의 정의인데요. 재개발은 이제 노후주택 이제 밀집 지역을 이제 구역으로 묶어서 네, 아파트와 기반 시설을 이제 개발하는 사업이라고 하는데, 쉽게 말해서 주택이 새 아파트가 되는 것을 재개발이라고 할 수 있고요. 반면 재건축은 이제 기반 시설이 양호한 지역에서 오직 주택만 오래돼서 새로 짓는 사업이라고 되어 있는데, 일반적으로 오래된 아파트가 새 아파트가 되는 것을 이제 재건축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일반적으로 이제 노후화된 이런 주택촌이나 아니면은 아파트 있죠? 요거를 이제 일반적으로 정비구역이라고 얘기하거든요. 정비구역. 그러면 이제 정비구역 내에 이렇게 소유주가 있겠죠. 어, 이 소유주이 나중에 이제 신축 아파트가 생기면 이 아파트를 허물고 이제 신축 아파트가 생기면은 이 신축 아파트에 입주할 수 있는 이제 권리를 부여받는데, 그거를 이제 입, 입주권이라고 하거든요. 입주권. 이게 간단한 재개발 재건축의 기본 개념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즉 현재 노후화된 이제 아파트가 있다고 치면 이렇게 거주 환경 측면에서 그렇게 좋지 않겠죠? 그러면은 가격이 저렴한 상태겠죠? 그런데 만약에 이 아파트가 허물고 새로 진다고 그러면은 완공 후에는 당연히 신축 아파트 가격이 되겠죠? 여기는 경남 창원의 재건축 추진 아파트인데요. 네, 요 A 아파트가 재건축 추진 아파트거든요. 이 아파트 주변에 인근 다른 아파트, 그러니까 B 아파트 대비해서 최근 이 년간 가격 상승이 가파릅니다. 어, 이천십구 년 당시에는 가격이 비슷했죠. 네, 비슷했는데 현재는 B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이억 원대에서 사억 원대 정도로 이억 원 정도 오른 사이에 이 A의 재건축 추진 아파트는 이억대에서 팔억대로 거의 육억 가까이 올랐습니다. 그렇다면 A 아파트는 유독 왜 이렇게 급등했을까요? 근처에 이천십칠 년에 입주한 신축 아파트를 C라고 하겠습니다. 네, 이 아파트를 C라고 하고요. 어, 이 아파트 같은 경우에도 이 년 사이에 거의 육억에서 이제 십억 원으로 급등했죠. C 아파트도 주변 아파트보다도 더 크게 상승했네요. 어, 즉 A 아파트가 신축이 되면 C 아파트 가격 정도 형성이 될 텐데, 즉 이제 위치적으로 창원시청을 중심으로 해서 여기가 중심가거든요. 창원에 양쪽이 있죠. 양쪽 편에. 그래서 입지는 비슷하다고 볼 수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나중에 A 아파트가 재건축이 완성되면은 요 C 아파트 수준의 가격이 형성될 거라는 거죠. 즉 A 아파트 시세가 상승한 원인은 C 아파트 시세 상승이 반영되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즉 B 아파트 등 주변 아파트가 이억 원 올랐는데 이거는 시장 마진, 즉 이 지역 자체가 가격이 오른 게 이억이라고 볼 수 있겠죠. 이 지역 자체의 시장 상승이 마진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A 아파트는 B 아파트보다 사억 원 추가로 올랐죠. 사억 원. 즉 사억 원 추가로 올린 거는 이거는 재건축 추진의 영향이라는 거죠. 재건축. 재건축을 추진했기 때문에 사억 원이 더 올랐다고 볼 수 있다는 거죠. 즉 사억 원 상당액 중 이제 C 아파트가 크게 공헌했다고 볼 수 있다는 거죠. 보시는 그림은 재건축 재개발 사업 진행에 따른 수익 관련 표입니다. 재건축 재개발 등 정비 사업은 사업 진행이 될수록, 즉 단계를 밟을 때마다 가격이 뜁니다. 즉 진행사업 과정표를 보면 준공 입주 당시에는 이제 신축이겠죠. 이제 신축이기 때문에 신축 아파트 가격이 형성된다는 거죠. 그 이때는 초반 행보이기 때문에 초반에 굉장히 싸겠죠.
이게 오래된 상-, 아파트 상태이기 때문에 싸다는 거죠. 그래서 단계가 진행되면서 가격이 오른다는 거죠. 즉 재건축 사업이 진행될수록 단계적으로 가격이 상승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A 아파트는 십칠 년 이후에 보시는 것처럼 사업 진행이 빨리 됐죠. 네, 그러다가 이십 년에 이제 조합설립 인가가 났는데요. 즉 육억 원의 시세 상승을 분석해 보면 지역 자체의 상승 이억과 그 다음에 C 아파트의 상승, 그리고 재건축, 재건축 사업 진행, 이 세 가지가 복합적으로 작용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A 아파트 사례처럼 재건축 사업 추진이 될 만한 아파트를 미리 선점해서 매수한다면 사업이 진행됨에 따라서 큰 시세 차익을 볼 수 있겠죠. 그럼 여기까지는 쉽게 이해하실 겁니다. 그런데 이런 의문점이 드실 거예요. 재개발이든 재건축이든 추가 분담금이라는 말 들어보신 적이 있었을 겁니다. 즉 아파트 공사를 누가 공짜로 해주는 것도 아닌데 신축 아파트를 지으려면 얼핏 생각해도 현재 내 집을 허무는데 드는 비용, 철거 비용이라고 하죠. 그리고 새 아파트를 짓는데 비용, 건축비가 있겠죠. 게다가 재개발, 재건축을 한다고 하면 조합이라는 걸 만들어야 된다고 한, 들었는데 그러면 조합장이나 임원들한테 급여도 줘야 되겠죠. 네, 그리고 기타 여러 비용들이 수반되겠죠. 기존의 소유자들을 이제 조합원이라고요. 조합원들이 이제 나눠서 부담한다고 쳐도 돈이 엄청나게 추가로 들 텐데 그거 하나마나 아닐까라고 이제 생각하실 수가 있어요. 즉 예를 들어서 처음에 추진전 단계에서 만약에 이억이라고 가정하고 만약에 신축 아파트 가격이 만약에 십억이라고 가정했을 때, 그죠? 그러면은 무려 팔억이나 상승했죠. 네. 근데 문제는 아까 추가 분담금이 있을 수 있다고 그랬죠. 추가 분담금이 만약에 팔억을 이제 추가 분담금이 하게 된다면, 즉 아파트 가격이 팔억이 오른 것은 굉장히 기분 좋은 일인데 추가 분담금을 만약에 팔억을 내게 된다면은 그거 안 하는 게 낫죠라는 생각이 드실 겁니다. 그 부분 때문에 재개발, 재건축 투자에 머뭇거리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러나 여기서 놓치신 부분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기존에 아파트가 오백 채가 있었다고 쳐요. 예를 들어서 재건축되기 전에 아파트가 오백 채가 있었다고 쳐요. 그런데 만약 아파트가 천 세대가 된다면 그럼 기존 소유주 한 명당 아파트 한 채를 입주권을 받는다고 치더라도 오백 채가 남겠죠. 오백 채 그걸 만약에 분양한다면, 즉 기존에 있는 조합원 외에 다른 사람에게 판다면은 분양 수익이 나오겠죠. 분양 수익이. 예를 들어서 한 채당 팔억에 분양한다고 치면은 총 오백 채를 분양하게 되면은 분양 수익만 사천억에 이르겠죠. 만약 아파트 건설에 드는 총 비용이 사천억이라고 치면은 분양 수익 사천억을 가지고 이제 비용을 충당하면 된다는 거죠. 즉 기존 소유자들은 내 돈 하나도 추가로 안 내도 아파트를 받을 수 있게 된다는 겁니다. 물론 소유주마다 가지고 있는 부동산이 달라서 추가로 돈을 더 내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만큼 모든 비용을 부담할 필요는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즉 이제 이해가 되셨죠? 내가 정말 작은 집 한 채를 가지고 있었음에도 사업 완료 후에 추가 분담금 없이 새 아파트를 받는 경우도 있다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앞으로 가격이 조정장이 와서 아파트 값이 큰 폭으로 하락하면, 특히 신축 아파트가 폭락해버리면 어떡하냐고 질문하실 수가 있습니다. 즉 예를 들어서 여기 십일억 하던 아파트가 만약에 삼억이 빠질 수도 있겠죠? 예를 들어서 그러면은 이제 이 재건축 추진 중인 아파트도 가격이 떨어지겠죠. 그런데 우리가 과거 사례를 보면은 가격이 하락한 이유가 크게 두 가지가 있거든요. 첫 번째는 경제 위기죠. 즉 국가든 지역 경제든 해당 지역의 경제가 위기가 와서 이제 하락을 한다는 거죠. 두 번째는 인근의 이제 신축 공급, 그러니까 신도시 같이 대규모 이제 신축 공급이 이루어진다는 거죠. 그 두 가지가 이제 가격이 하락한 대표적인 이유인데, 수도권의 경우에도 이제 이천십 년부터 수도권 경우에요. 이천십삼 년에 조정장이 왔었죠. 그 당시에 이제 이기 신도시가 입주했고, 네, 이기 신도시, 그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또 이명박 대통령님이 추진하셨던 강남 보금자리 주택 있죠? 강남 보금자리. 이 두 가지가 영향을 주었다고 볼 수 있고, 타 지방 같은 경우에도 여기 지금 보신 창원 같은 경우에도 이천십오 년 이후에 이제 조정장이 왔는데 그 당시에 입주 물량이 굉장히 많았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입주 물량 과다나 경제 위기가 동반됐다는 거죠. 수도권은 향후 몇 년간 일부 지역을 제외하고는 공급이 적습니다. 네, 지금 보시는 것은 이제 서울인데요. 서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적정 공급량이 지금 여기 빨간 선이 이제 적정 공급량이라고 볼 수 있는데 적정 공급량보다 작다는 거죠, 현재. 그리고 경기도 같은 경우에는 이제 보시면은 적정 수요량보다 조금 더 공급이 많다고 나오는데 이거는 이제 지역별로 봐야 되거든요. 지역별 봐야 되는데 뭐 인천이라든지 일부 지역을 제외하고는 공급이 많지 않거든요. 지역별로 보시면. 어, 삼 기 신도시 같은 경우에도 사전 청약을 하고 있지만은 사실 이제 언제 입주할 수 있을지조차가 현재 불투명한 상황이고요. 아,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경제위기 등 대충격이 없는 한 당분간 큰 가격 조정은 힘들 거라고 지금 보고 있거든요. 또한 서울 등 대다수 규제 지역은 분양가 상한제 등 분양가 규제로 시세보다 낮게 분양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그림은 반포동인데요. 현재 이십오 평형 아파트 시세가 거의 이십억 원이 넘습니다. 그런데 옆에 보시면 이제 원베일이라고 있죠. 이제 이 아파트가 이제 작년에 일반 분양한 이제 아파트인데요. 보시는 것처럼 이제 오십구 스퀘어가 이제 이십오 평이거든요. 분양가가 거의 십사억 원 선이죠. 근데 아까 아크로 리버파크는 이십칠억이었죠. 아까 아크로 리버파크는 이십칠억인데 분양가는 현재 십사억이다. 무려 시세 대비 십억 원이나 저렴하게 분양했다는 거죠. 만약 조정장이 와서 아크로 리버파크 이십오 평형 시세, 그러니까 이십칠억이라고 했죠. 이게 만약에 십팔억까지 떨어졌다. 그죠? 구억 원이 떨어졌다고 가정을 하더라도 앞으로 반포동에서 나올 재건축 단지들이 아까 원베일리 분양가가 십사억 원이었죠. 십사억 원보다 더 낮출 필요는 없다는 거죠. 예를 들어서 만약에 이제 이런 뭐 이런 아파트 나중에 분양을 한다고 치면은 분양가가 만약에 십육억이다. 십육억에 분양하더라도 아까 십팔억 떨어졌다고 했죠? 시세보다 더 저렴하기 때문에 분양은 완판될 거라는 거죠. 즉 일반 분양 수익이 현재 예상치보다 크게 줄어들 확률은 낮다는 거죠. 결론적으로 공급이 많은 일부 지역이나 어, 지역 경제가 붕괴된 일부 지역을 제외하고는 급락은 없을 것으로 보이고요. 재건축 재개발 사업 속도가 빠를 경우에 설사 인근 아파트 시세가 보합 수준이라도 정비 사업으로 인한 마진은 발생한다는 것을 추측해 볼 수 있겠죠. 왜냐하면 아까 이억 원이 이제 지역 시세 상승이 이억 원인데 아까 재건축 추진된 아파트는 육억 원이 상승했잖아요. 그러면 사억 원만큼은 이제 재건축 추진에 대한 상승이기 때문에 정비사업 자체만으로도 마진이 발생한다는 거죠. 마지막으로 신축 아파트가 되면 좋긴 한데 사업이 엎어지면 어떡하냐고 질문하실 수 있거든요. 네, 맞습니다. 재건축, 재개발 사업이 순조롭게 진행되면 좋겠지만 이제 예를 들어서 뭐 조합설립인가 난 이후에 아까 이제 봤던 이제 아파트도 조합설립인가 난 상태였죠. 만약에 이 단계에서 만약에 시간이 표류됐다. 그 다음 단계에 넘어가지 않는다. 그래서 시간만 계속 길어질 수도 있고요. 심지어 중단될 수도 있겠죠. 여러분들은 이런 말 들어보신 적 있을 거예요. High risk, high return이란 말을 들어보신 적 있을 겁니다. 즉 사업 추진에 대한 리스크가 있기 때문에 재건축 재개발 진행구역에 위치한 주택가격이 상대적으로 주변의 신축 아파트보다 싼 겁니다. 즉 아까 일반 분양 이제 준공 입주됐을 때 가격이 신축 아파트라고 그랬죠. 근데 처음에는 이제 최초 단계는 되게 싸다 그랬죠. 네. 그게 이제 리스크 때문에 싼 거고요. 근데 만약에 내가 사업이 비교적 원활하게 진행이 될 구역을 알아보고 남들보다 먼저 선점할 수도 있겠죠. 예를 들어서 뭐 사업이 잘 진행될 것 같은 이제 구역을 잘 선정한다면 이 사업 진행이 되게 순차적으로 잘 이루어질 수 있겠죠. 네, 그렇게 될 경우에는 high risk high return이 아니라 이제 하이가 로우로 바뀐다는 거죠. 로우. 네, low risk high return이 될 수도 있다는 거죠. 다음 정부에서는 재건축, 재개발 등 민간 정비사업 규제를 풀어준다고 공약을 하고 있습니다. 수도권 주요 지역에서 신축 아파트를 공급할 수 있는 방법이 재건축, 재개발밖에 없기 때문이거든요. 위성지도를 보면 특히 서울 같은 경우에는 마곡지구 개발 끝으로 현재 빈 땅이 보이지 않습니다. 이제 신축 아파트가 공급될 방법은 재건축, 재개발밖에는 없는 거죠. 그리고 일기 신도시는 아파트가 생긴 지 삼십 년 정도 되었습니다. 즉 재건축 연한에 거의 도달된 상태인데요. 그러니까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삼십 년이 이제 재건축 연한이라는 거죠. 네, 즉 천구백구십이 년 이전에 생긴 아파트라면은 재건축 연한에 도달됐다는 걸 알 수 있는데 일기 신도시가 천구백구십일 년부터 입주를 시작했거든요. 대다수의 이제 일기 신도시 아파트들이 재건축 연한에 도달했다는 거죠. 즉 재건축 연한에 거의 도달된 상태인데다가 다음 정권에서 일기 신도시 정비사업 활성화를 추진하려고 하고 있거든요. 즉 보시는 것처럼 일기 신도시를 재정비하여 차세대 명품 도시로 재탄생시키겠다고 공약을 하셨습니다. 오늘의 결론을 말씀드리면, 첫 번째, 서울 등 수도권 주요 지역은 급격한 하락은 당분간 없을 것이라고 본다는 거죠. 두 번째, 서울 및 이제 일기 신도시 같은 경우에는 재건축이나 재개발 외에는 공급책이 없다는 거죠. 세 번째는 다음 정권은 정책적으로 재건축, 재개발을 활성화시킬 거라는 거죠. 따라서 결론적으로 봤을 때 정비사업에 투자하기 좋다는 거죠. 많은 분들이 선호하는 지역의 분양권 당첨은 분양 물량도 적고 현재 가점제 적용으로 인해서 매우 당첨이 힘듭니다. 무주택자들이 선호하시는 삼 기 신도시 같은 경우에는 아파트 분양을 사전 청약하고 있지만 아직 토지 보상조차도 덜 된 곳이 많아 언제 입주할지도 알 수 없는 상황입니다. 게다가 서울 및 일기 신도시 같은 경우에는 입지적으로도 삼 기 신도시보다 우위에 있기 때문에 저라면 서울 및 일기 신도시에 재건축이 가능한 아파트나 재개발 지역을 찾아보겠습니다.
올해는 재건축, 재개발 등 정비사업에 투자해야 하는 한 해라고 생각합니다. 앞으로 영상에서 재개발이나 재건축 그리고 리모델링 등에 관한 영상을 종종 제작할 예정이오니 댓글 등에 관심 있는 정비구역을 알려주심 참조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신청은 앞으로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되기 때문에 영상을 보신 분들이라면 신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